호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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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네, 안녕하세요. 이전 영상에서 확인하셨듯이 실제로 한 달 정도 신발을 신어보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제일 먼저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사이즈, 제일 먼저 사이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 개인적으로 아주 조금 작거나 아니면 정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디자인이 너무 이쁘고 신발이 가벼워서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무거운 신발보단 가벼운 신발을 더 추구하기 때문에 무거운 신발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드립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족구화는 제가 경험해보고 느끼기에 족구화 무게가 무거울수록 안정감을 줄 수 있으나 움직임의 제약을 받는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공격수가 아니어서 주변 지인들에게 여쭤봤을 때 발코 공격을 하는 공격수들 깔창 앞쪽에 딱딱하게 되어 있어서 발코차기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발이 재질이 말랑말랑해서 편안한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은 일반 족구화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특별히 다른 점은 제가 느끼지를 못했고 이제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단점. 자, 이 신발의 단점이 뭐냐? 단점은 족구화 전체 부분이 부드러운데 뒤꿈치만큼은 딱딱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 달가량 신었는데도 아직까지도 뒤꿈치가 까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부분이지만 새 신발을 신을 때 저 아니더라도 다 한 번쯤은 겪는 일이지 싶네요. 딱딱한 부분이 뒤꿈치가 아닌 안쪽 면에다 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발의 두께가 얇아서 수비나 토스, 안축을 받는 느낌이 어, 미팅감이라고 해야 될지 미팅감이라고 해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공이 안축에 맞는 느낌이 음... 다른 족구화를 비교해보자면 에너스타 제품 중에 에너제틱에 비해 미팅감이라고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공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안축 공격을 할 시에도 임팩트의 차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무게가 더 있으면 힘이 더 실릴 수밖에 없으므로 안축 공격의 파워도 조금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잔디에서도 모래에서도 해봤지만 밑창이 부드러워서 잘 미끄러지지는 않았습니다. 새 신발이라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만 부드러운 신발인 만큼 신발이 빨리 닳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 개인적으로 결론은 토네이도 프로 태극 에디션 족구화는 단점도 있지만 장점에 더 큰 비중이 있기 때문에 저는 만족을 했습니다. 끝으로 족구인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족구화는 정말 특이하게 바뀌지 않는 이상 거의 비슷하다는 걸 아실 겁니다.
다만 여기서 공격수 전용 족구화가 나온다면 이야기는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짧지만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족구화 리뷰 영상은 조이킥 이십일 족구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참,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